자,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삼이다. 마이너스 x가 세 개야. 이건 뭘까? 삼, 일은 삼이죠. 홀수죠. 마이너스가 붙어있을 때 홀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홀수가 된다. 자, 짝수죠. 짝수지? 짝수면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된다. A 육이 십이가 된다 얘기인 거죠. 다음에 자, 요것도 유념하라고 그랬죠. 육이 몇 번 곱해줬다? 두 번 곱해줬다. 자, 육이 두 번 곱해준 거예요. 자, 그 다음 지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로 가는 거야. 마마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면, 자, 곱하기에서 부호가 같은 것끼리 곱해주면 같은 부호가 나오고요. 다른 것끼리 곱해주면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짝수니까 같은 부호가 두 번 곱해줬다는 얘기인 거야. 홀수면 다른 부호끼리 곱해줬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그래서 짝수이기 때문에 육이 두 번 곱한 거죠. 육, 육에 삼십육에 x가 삼이 육이야. 자, 홀수죠? 마이너스 달고 오, 이, 십이라고 쓰면 안 된다 했죠. 자, 그치? 얼마 해야 된다? 이가 다섯 번 곱해야 된다. 아까 이가 다섯 번 얼마였죠? 삼십이였죠. 자, 그 다음에 지수끼리 곱한 거 삼, 오, 십오. B, 지수끼리 곱한 거 오, 이, 십. 요렇게 된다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마이너스 y분의 x의 제곱이야. 짝수죠? 그냥 플러스가 된다 얘기인 거지. 자, 이거는요 y가 두 개야. 얘는요 x가 두 개야 얘기인 거죠. 여기 일 생략된 거니까 지수끼리 곱해주면 됩니다. 자, 밑에 거 보겠습니다. 뭐예요? 홀수죠? 홀수. 자, 밑에 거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y 네제곱에 오야. 얘가 홀수란 얘기인 거죠? 홀수니까 마이너스 달구가. 자, x는 삼, 오, 십오, y는 오, 사, 이십 이렇게 된다 얘기인 거죠. 자, 부호 틀리면 틀립니다. 부호 꼭 잘 유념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자, 위에 것도 마찬가지로 이가 네 번 곱해줬어. 이, 사, 팔이라고 쓰지 마시고. 자, 요거 짝수죠? 플러스가 될 것이고 x 오, 사, 이십. 자, 이가 네 번 곱해주면 얼마가 된다? 이가 네 번 곱해주면 십육이 된다. 자, 홀수죠? 홀수는 뭐 해야 된다? 마이너스고요. 자, 삼이 세 번 곱해줬다는 얘기야. 삼, 삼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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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십칠. 삼, 오, 십오. 이 얘기인 거죠. 다음에 자, 너도 곱하고 나도 곱했더니 너가 나왔어. 이 얘기인 거야. A 두 개, B, B 삼 했더니 A가 육, B가 십오. Thank you죠. 십오 만들 때 열 뭐라는 얘기인 거야. 네모는 삼, 오, 십오, 오야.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마이너스 삼 에이 오에 네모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이십칠에 A가 열다섯 개야. 그럼 오에다가 얼마를 곱했다는 얘기야? 오 곱하기 네모를 했더니 십오야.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도 풀 수 있겠죠? 자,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거. 자, X 네모 Y 사, 사를 했더니 X 이십팔, Y가 열여섯. 율류스. 그럼 사에다 뭘 곱했더니 너가 나왔어. 이십팔이 나왔어. 구구단 모르는 친구 없죠? 자, 구구단 모르면 심각한 거야. 사, 칠에 이십팔. 자, 그 다음에요. 자, Y 분의 X 네모의 오는 Y 오에 너랑 곱했더니 이십이 됐어. 이 얘기인 거죠. 자, 네모 곱하기 오를 한 게 이십이야. 네모는 얼마가 된다? 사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자, 홀수죠. 자, 마이너스 B 네모분의 A 이를 한 거에 오 곱해줬어. 좋아. 마이너스에 오에다가 네모 곱했더니 볼 것도 없네. 얼마 됐다고? 삼십이 됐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얼마? 네모는 육이야. 이 얘기인 거죠.